이 드라마는 우리들의 학창시절을 바탕으로 한 급식왕의 어? 이야기다.
야, 두더지!
아,
너 표정 왜 그래? 무슨 일 있어?
티 나냐?
어, 오늘따라 유독 너 못생겼으니까.
야, 장난치지 마라. 나 지금 그럴 기분 아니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무슨 일인데? 얘기해봐. 다 들어줄게.
아, 집에 있는 컴퓨터가 고장나서 며칠째 게임을 못하고 있어.
어머, 그럼 바꿔달라고 해.
나도 그 말을 했는데 엄마가 시험 삼십 점 넘겨오래.
이번 생은 글렀네.
아, 진짜 짜증나게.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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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왜 때려?
야, 나 마인크래프트 채집 연습하는 거 아니야?
아이, 그거 나한테 왜 연습해? 아, 아파. 아, 아, 아.
야, 얌생이, 얌생이. 웬 마인크래프트?
야, 너 소식 못 들었냐? 이번에 샌드박스에서 마인크래프트 대회 열린대잖아.
대회?
그래.
어, 그럼 상품도 줘?
야, 상품으로 컴퓨터 준대. 컴퓨터 우승하면.
오!
근데 그 컴퓨터는 우리 집에 오게 돼 있어.
왜?
왜?
왜냐면 난 럭키 보이!
컴퓨터를 준다고?
컴퓨터?
나도 한번 나가봐야겠다.
진짜야, 진짜 얌생이? 컴퓨터 공짜로 줘?
아, 진짜요.
어, 그럼 나도 나가야겠다.
에이, 쌤 게임 못하잖아요.
아, 게임이야. 배우면 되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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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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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자, 그럼 우리 네 명 제가 접수할게요.
어.
나도, 나도.
네 명 접수할게요, 네 명.
아싸, 내가 우승.
아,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무래도 실력이 안 느네. 유튜브 영상 보면서 연습이나 해야겠다. 급식게임즈? 새로 생긴 채널인가? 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너 뭐하냐? 마크 보냐?
그래.
야, 뭐야, 이 사람 나보다 못하네.
야, 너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야, 그래도 이 사람보다 내가 더 잘해. 아이, 저거 저렇게 먹으면 안 되지.
이렇게 먹는 거 맞아.
아니거든? 내가 제일 잘해, 내가.
뭐야.
아, 이제 마인크래프트 공부 좀 해볼까? Resource, mod, map을 다운받아가지고 연구 좀 해봐야겠어. 난 똑똑하니까. Brilliant! 어, 잠깐만. 그래도 마음이 안정되는 티 한 잔 마시면서 English breakfast tea를 마시면서 음, Cheers! 아, 뜨거. 아이고, 아이고, 너무 뜨겁다. 아이씨, 진짜. 아우. 자, 해볼까요? 어, 이거 다 English잖아. 아, 나 English 하나도 모르는데. 아우, 구글쌤한테 영어 좀 배울 거. 아, 미치겠다. 징징. 아우. 음, 지금 한국어 없어요? 한국어? 어우.
케이짱, 내가 재밌는 거 만들어줄게. 잠깐만 기다려. 짜잔! 나랑 똑같은 내 얼굴 완성이야.
월드컵 스타디움에 가득 메운 팬 여러분의 뜨거운 환호성과 함께 그랜드 파이널을 시작하겠습니다.
어머, 벌써 밤이 돼버렸어. 어, 너무 무서운데? 어, 너무 음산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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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나왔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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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가 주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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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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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시 조심히, 조심히 눈 감지 말고 주름 생기지 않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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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쪽으로, 이쪽으로 피해서, 이쪽으로 피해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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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눈 감았어, 감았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내 주름, 주름, 주름. 그래, 그래. 주름 안 지게. 자, 이걸 붙여서 당겨서 리프팅을. 자, 이렇게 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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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집에 가야 돼. 집에 가서 자야 돼. 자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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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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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어떡해. 어, 나 주름 생겼어. 어떡해. 너무 무서워. 징징.
<laughs> 아, 이 땅굴 파는 게 왜 이렇게 재밌지? <laughs> 내 이름이 두더지라서 그런가? 더 파봐야겠다. <laughs> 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 오, 오, 이 밑에 가면 용암 있네, 용암. <laughs> 오.
이 멍청한 놈들 땅굴을 왜 이렇게 어렵게 파? 난 좀 더 효율적으로 일자로 파야겠다. <laughs> 와, 이거 겁나 빠르네.
뭐? 뭐야? 와, 내가 용암에 파시라니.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용암이 나와, 이거.
아니, 뭐가 이렇게 할 게 많어, 이 게임은. 아, 그리고 어지러워서 못하겠네. 아, 어지러워. 아, 그래. 음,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좋았어. 오케이. 집중력 향상. 아, 아, 또 금방 어지러워지네. 아, 그래. 옆에 거. 으. 음, 프링글스 어니언 스멜. 좋았어. 집중력 향상. 아, 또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우, 채굴하기 너무 귀찮아. 파도 파도 끝이 없냐. 어우, 손 아파 죽겠어. 어우, 내일이라도 다시 받아야 될 것 같네. 어우, 짜증나라. 아, 그 방법이 있었지? 치트를 치면 되지. <laughs> 자, 짜잔! 이렇게 하면 되지로. 난 역시 똑똑해. Brilliant.
야, 두더지 일로 와봐.
왜?
아, 일로 와봐.
왜?
아니, 너랑 나랑 동맹하자, 동맹.
아, 싫어. 내가 왜 너랑 동맹을 해?
야, 너 게임 실력과 나의 두뇌가 합쳐지면 시너지가 두 배로 돼.
그래?
아, 빨리.
알았어. 나쁘지 않은데?
야, 가자, 가자.
그래. <laughs> 어, 뭐야! 나를 왜 죽여!
야, 이 멍청아. 또 속냐? 내가 너랑 동맹을 왜 해?
아, 진짜 내 아이템 다 떨궜네 진짜. 자, 오, 완성. 나처럼 빛나는 다이아몬드로 만든 펜트하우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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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나도 눈부셔. 어, 어, 나도 눈, 어, 어, 선글라스 선글라스. 아, 어, 잘 보여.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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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빨리, 빨리, 빨리 와봐, 봐봐.
왜? 왜 불러?
어머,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잘 만들었네.
어머, 어, 어, 눈부셔. 이거 누가 만들었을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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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너 잘난 척 하려고 불렀냐?
<laughs> 야야야, 니들은 게임에서도 이런 거 못 만들고 현실에서도 이런 데 못 살아.
아이, 재수없어 진짜.
<laughs>
이씨.
에이,
아이, 진짜.
진짜 재수없어. 이씨.
어, 진짜 누구한테 자랑하지? 발가락쌤!
아싸, 나 에메랄드 엄청 많이 모았다. 나 이제 부자야. <laughs> 어? 아이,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아, 나 이거 좌표도 모르는데. 아, 리스폰 됐어. 어떡해. 다 떨궜어. 아이, 어디였지? 이거 어떻게 찾아가는 거야? 위치를 모르겠어. 아, 아, 여기서 죽으면 어떡해. 아, 이쪽인가? 아, 이쪽인가? 아, 스켈레톤 쏘지 마. 아, 나 방어구 하나도 없는데. 아이, 아이, 또 죽었어. 아, 여기도 아닌데 어떻게 찾아가는 거야? 이거 뭐 지도 없어? 아, 지도 만드는 법 있을 것 같은데 어떡해. 아, 오지 마. 어, 좀비 쫓아오지 마. 아, My precious emerald. 겨우 모은 건 다시 찾고 말 거야. 찾고 말 거야. 찾고 말 거야. 또 죽었어. 아, 또 죽었어.
어, 또 누구한테 자랑하지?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어, 어, 귀엽다, 귀엽다. 안녕, 클리퍼야. 우리 집 보여줄게. 자, 우리 집 따라가자, 따라가자, 따라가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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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머, 어머, 여기가 우리 집이야. 어머, 어머, 제 몸에서 왜 이렇게 반짝여? 반짝여? 뭐야, 뭐야, 뭐야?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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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터졌어. 어, 내 집, 어머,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음, 도리토스 나초 치즈 맛 스멜.
나는 럭키 보이.
<laughs> 나는 두더지.
징징.
그래서 이게 뭔 게임이야?
이게 미니게임인데 녹아내리는 바닥을 피해 달려라 해요.
뭔 소리야 그게. 제대로 설명하라고.
아, 자, 이제 시작합니다. 시작! 자, 삼, 이, 일, 시작한다!
뭐야, 벌써 시작한 거야?
<laughs> 예, 어, 땅 꺼진다, 땅 꺼진다, 땅 꺼진다.
아니, 규칙을 제대로 설명해달라고.
아, 몇 번 말이야, 땅이 없어진다.
아이, 뭐야, 나 벌써 떨어졌잖아.
발가락쌤 벌써 죽었대. <laughs> 난 두더지보다 오래 살아야지.
야, 어느 살아남아라. <laughs> 오, 오, 오.
오, 오, 오. 아, 뭐야? 아, 나 두더지 괴롭히다 떨어졌어. 아.
얌생이 떨어졌어. 나랑 두더지만 남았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이제 징징이 한 명 남았네.
자, 받아라.
아, 때리지 마. 아, 징징이를 압박해서 떨어뜨려야겠다. 야, 일로 와.
아, 아, 아니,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너무 무서워. 오지 마. 어, 나 무서워. 아!
아, 떨어졌다, 징징이. 내가 이겼다.
뭐야, 그럼 두더지가 일 등이야?
아,
아이, 말도 안 돼.
아이, 뭐 하지도 않고 나는 떨어졌어. 이런 게 어딨어?
아, 나보다 이거 잘하는 사람이 없네. <laughs> 아, 역시 게임은 내가 급식왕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단 말이야. <laughs> 나이스.
아이, 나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인정 못해.
쌤, 이거 무효예요, 무효.
아, 아, 때리지 마.
샌드박스 마인크래프트 대회 우승자는 두더지!
우와, 나이스.
아이, 아, 왜 얘야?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주최 측의 농간 아니야?
아이, 뭐야 이게.
아,
아, 나 게임에 좀 재능이 있나 보네. <laughs>
아, 짜증나. 나 이거 인정 못해.
아, 벌써 배 아파. 아싸, 컴퓨터 필요했는데 잘 됐다. 하루 종일 게임해야지. <laughs> 아우, 배야. 와, 와, 이거 완전 컴퓨터 최신형이잖아. <laughs> 완전 좋다. 잠깐만, 나는 게임도 잘하고 방송도 잘하고 컴퓨터도 최신형이고, 이참에 마인크래프트 방송이나 한번 해볼까?